안녕하세요. 대전의 묻어다오입니다.
안양에 묻어다오입니다. 오늘은 안양이니까요. 오늘?
좀비 파티.
보여줘, 보여줘. 이렇게 되네.
어, 근데 비치타워 생각보다 크다잉.
음. 난 배지. 저는 배지를 살 거고요.
배지는 일단 무조건 삽니다.
꽤 커요.
꽤 커. 꽤 커. 근데 여긴 또 하얀색이 없다? 여기 하얀색이 없다, 여기요? 여기도 이렇게 꾸며놨어요.
다 샀어.
아, 뒤에 <laughs> 저지랑 저지랑.
저지 핏이 너무 예뻐.
어, 옷핏이 너무 이뻐.
진짜 패션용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 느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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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짐색, 인형, 인형도 있고. 이게 난, 전 너무 이쁩니다. 가방고리.
이렇게 몸만 해요.
어. 커, 생각보다 커.
몸만 해.
어. 어? 소영님, 소영님 없어, 여보. 여보, 소영님 없어.
아, 어쩌라고.
가자.
응.
야고.
야가오.
야고.
야가오.
저희는 돼지니까요. 돼지. 떡볶이 두 개, 튀김, 컵밥하고 김밥도 있어요.
얼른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ou go, we go. 평생 우리 함께해. 나. 음. Let's go, let's go!
오, 오, 김다솔. 예쁜 인형. 오, 오, 보다. 나이스! 안양 만세! 안양 만세! 오! 오, 김다솔! 오! 오, 김다솔! 오! Nice, nice, nice! Nice one! 아, 정확한 거 보소. 너무 좋은데? 아, 때려야지! 바로 때려야지! 아! 아, 바로 때렸었어야 되는데. 아.
아,
<laughs>
뭐야?
찍었다고?
거리가 거리가 없는 다 거리가 아닌데 말도 안 되는
진짜? 안 봐? 안 본다고? 진짜 가서 봐라! 넘어지기만 하면 패널이냐? 가서 봐 빨리!
너무 낮아 우리가.
아니야! 부셔버려 제주! 취소! 응, 취소. 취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냥 왜 안 때리니? 헤이! 헤이! 난폭한 애들. 와, 뚝딱뚝딱 개오진다. <laughs> 와, 뚝딱뚝딱. 와, 뚝딱뚝딱. 어, 잘 추는데? 연기 레몬. 많이 늘었지. 일부 올라오면서. 뭐야, 뭐야. 와, 이거 저 센스 있었는데, 와. 와, 센스 지렸는데. 못 가. 여기 경기하고 있어. 여기 앞에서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못 가. <laughs> 어, 와. 뭐야? 뭐야? 아니, 뭐. 계속해, 계속해, 킵 고잉. 못 따줘, 못 따줘. 오, 야구. 야구! 올려, 올려! 야, 야구 잘 올렸다! 야! 나이스! 나이스! 최규현! 어. 최규현, 최규현, 최규현! 오!
빡세게 막. 어.
했었는데 오늘 그렇게 빡세게 막진 않아서.
하지만 그대로 삼 대 일로 우리한테 졌다는 거.
하지만 안양이 더 잘한다.
다음 주에 붙자고. 다음 주에 붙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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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이게 연결이 안 되네. 안돼 안돼 먹히면 안돼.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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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우스! 마테우스! 와우! 와. 그렇지, 잘 떴다! 아, 뭐야, 어디다 줘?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뭔데? 어? 와! 와! 우와, 이거 진짜 먹힐 뻔했다, 이건. 와. 아, 긴데. 야! 아니, 이거를 놓치고 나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삼십 초. 오! 오! 오!
너무 무서워요.
에프씨 서울.
인사드리겠습니다. 찬양 팬 여러분께 인사. 다시 한번 좋은 소리
다음 경기는 좀 지고 다음 서울 경기를 이기도록 하세요.
아니죠. 아니죠.
뭐가 아니죠?
쉽지 않을 겁니다.
아, 어이없네.
아니요.
주민규 없으시잖아요.
너네 못 다 없지?
주민규 없으시잖아요.
나 못 다 있다.
주민규가 득점왕이거든요, 지금.
나, 나 마테우스도 있고, 야구도 있고.
아, 어이없네. 우리 윤도영 있거든요.
아, 짜증나.
우리 프리미어리그, 예비 프리미어리그 있거든요.
아, 이겨주세요. 아, 킹받아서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안양도 좋고 대전도 좋은데 서로 홈경기에서 한 번씩 이깁시다. 그래서 다음 주는 대전이 이기는 걸로.
아, 근데 죄송해요. 그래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재밌는 경기가 최고야.
맞아.
이기든 지든 재밌었으면 좋겠어.
재밌. 다음 주 맹진과 더비거든요. 너무 기대돼요, 진짜.
아야, 아야, 부셔버려 대전. 아, 대전 내일 근데 이겼으면 좋겠다. 진짜 오랜만에 또 내려가네?
강원. 대전 오랜만에 내려가지.
응.
일단 내 짐색 사야 되거든요.
아, 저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짐색 사야 되거든요, 일단.
저 짐색 사야 돼요. 대전 짐색 참을 수 없어요.
예. 오늘 경, 오늘 이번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줘, 빨리.
눌러줘.
눌러주세요, 빨리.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아니, 빨리. 눌, 눌러주, 아니, 아니, 눌러주세요.
사장님 안 하고 싶어요. 눌러주세요. 다음 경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 주 대전 안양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